안녕하세요. 십이월 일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네. 아, 저희가 어, 미국이 Thanksgiving break였습니다. Thanksgiving break라서 한 오 일을 내리 연장 놀았습니다. 오 일을 놀고 이제 다시 오늘 학교에 갑니다. 아이들도 학교 가고 저도 학교 가고 이제 어, 대학교는 어, 저희 대학교는 오늘 월화수 월화 수요일이 어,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니까 수업의 마지막 날이고 금요일부터 이제 기말고사를 봐서 다음 주 이제 에 종료하네요. 참 세월이 빠릅니다. 네, 무지 빠릅니다. 미국에는 진짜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몰라도 참 한국도 그렇죠. 네, 미국 시간 진짜 빨리 갑니다. 눈 껌뻑하면 뭐 월요일에서 주일 와 있고 눈 껌뻑하면 또 한 달, 두 달 열심히 가서 십이월까지 또 어느새 왔네요. 저는 또 이번에 오, 오 년차 그, 그 보고서를 써야 돼서 이제 십이월이 바쁩니다. 바쁘고 이제 정신없고. 자, 뭐 개도 산책시키고 이제 뭐 어휴, 개 산책 두 명이나 있네요. 오늘 날이 어, 최고가 오십팔 도? 오십, 한 육십 도 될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적당한 날씨입니다. 예. 그렇게 춥지도 않고 십이월인데 뭐 육십 도면 뭐 양반이죠. 그죠? 자, 오늘 오랜만에 또 비트코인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비트코인이 급락했습니다. 어제 밤부터 갑자기 급락하더라고요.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떨어져서 지금 아, 아까 아침에 나올 때 잠깐 봤는데 팔만 삼천팔백인가? 얼마 나오더라고요. 팔만 오천팔백인가? 네, 팔만 오천팔백인가? 자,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십이월 돼서 희망을 보여주는 십이월이 될 줄 알았는데 다시 많이 푹 주저앉았습니다. 구만 이천, 구만, 구만 삼천까지 갔다가 다시 팔만 오천대로, 팔만 오천팔백이었던 것 같아요. 푹 떨어졌습니다.
아, 월봉으로 보면요, 추세선이 또 가라앉는 추세예요. 예. 저도 돈은 다 뺐습니다. 돈은 다 뺐지만 그 아주 발을 빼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이제 기회가 돼서 만약에 아직 오른다면, 그죠? 아직 그 사람들이 말하는 그 늘어지는, 어? 피크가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오른다면 저도 다시 봐야겠죠. 다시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다시 팔만 근처로 갔다 오른다면 뭐 들어가기 좋죠. 그죠? 팔만 근처에서. 근데 이제 팔만이 무너지면 진짜 와르르 빠질 것 같아요. 그죠? 와르르 빠질 것 같아요. 참 코인이 어렵습니다. 자, 지금 코인 유튜버들을 보세요. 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코인 유튜버들, 저도 이제 뭐 한국 유튜버들, 외국 유튜버들 보고 있는데 코인 유튜버들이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일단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괜히 얘기했다가 이제 욕만 먹는 거야. 그리고 지금 이제 다 불안한 사람들이 욕하러 들어오고, 뭐 알트코인은 이제 한국 사람 많이 샀죠? 거의 날아갔죠. 예. 비트코인보다 더 희망이 없죠. 근데 뭐 얘기해봤자 뭐 진짜 욕먹죠. 그러니까 코인 유튜버들이 없어요 지금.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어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모른다고 그래요. 다 모른다고 그래요. 자, 금리 인하가 지금 뭐 호재 남은 게 뭡니까? 금리 인하 한 번 남은 거예요. 그죠? 금리 인하를 한다면은 이제 그게 호재로 작용해서 반짝 이제 주식시장도 거기에서 이제 산타랠리가 오는 거죠. 산타랠리가 거기서 오고, 근데 사실 조삼모사인 게 그러면은 일월 달에는 인하 없거든요. 그럼 뭐 조삼모사인 거죠. 산타랠리를 타느냐 아니면은 연말에, 야, 연초에 그, 어? 그 급등을 타느냐, 그 두 가지인데 조삼모사인 거예요. 단적으로 보면 산타랠리가 좋죠. 달콤하죠. 근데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 연초에 랠리가 좋죠. 왜냐면 연초에 주식시장이 그 해를 좌우한다고 그런 말들 많잖아요. 그죠? 물론 아주 아주 러프한 전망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올해 십이월에 금리 쉬었다가 내년 한, 내년 일월에 오르는 게 좋죠. 그 증시에는. 하지만 뭐 우리 민초들이야 당장 내리면 좋죠. 예. 빨리빨리 해프닝 하는 게 좋죠. 자, 그래서 이번 주 아주 중요합니다. 매주 중요하지만 저 비트코인 시장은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 다시 반등해서 구만선 올라가느냐, 금리 이제 내린다는 기대감으로 구만선을 다시 회복하느냐, 아니면은 이거 이대로 쭉 빠지면은 팔만, 저, 이번 주말에는 팔만 밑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진짜 참 날아가는 거죠. 개구리 서서히 따뜻한 물에 서서히 가열해서 못 뛰어나가는 거죠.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많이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은, 비트코인 많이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은 아마 그냥 주저앉고 있을 겁니다. 예, 육만, 뭐 오만 빠지게 그냥 놔둘 겁니다. 참 시장이 어려워요. 시장이 진짜 어려워요. 주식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놔두면 되거든요. 빅테크 금방 올라옵니다. 저도 이제 양자 컴퓨터 주식들 뭐 조금씩 샀었는데 그야말로 조금씩 샀어요. 다 빠졌죠? 한 삼 개월 해먹고 다 빠졌죠. 그거 다시 옵니다. 예. 그거 가, 들고 있으면 다시 와요. 그래서 들고만 있으면 돼, 걔들은. 근데 코인 들고 있으면 사 년 기다려요, 사 년. 코인 들고 있으면 사 년 기다려요. 그거 너무 참 뼈 아프죠. 그러니까 없어도 되는 돈이면은 사 년 기다려도 아무 상관없는데, 저같이 꽤 많은 포션을 제 가정경제에 비해서 넣은 사람들은 그거 사 년 기다리면 힘들죠. 사 년 기다리면 애 대학 갔네요, 벌써. 애가 대학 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리 다 철수한 거고요. 다 파는 거고요. 하지만 혹시나 해서 지금 시장을 또 주의 깊게 보고 있죠.
참, 참 쉽지 않습니다. 예, 참 쉽지 않습니다. 정말 참 희한한 게, 저 고래들이 팔 때 한 이 주 전에 고래들이 팔 때 희한했어요. 아니 왜 팔까? 가만히 있으면은 미니멈이 십육만인데, 그죠? 미니멈이 십육만인데 그걸 왜 파나? 그때 그 사람들의 그 argument는 고래들은 이미 많이 먹었다. 예? 고래들이 막 십 년 된 고래가 팔고 막 그랬잖아요. 고래들은 이미 십 년 전부터 했으면은 뭐 몇십 배 먹었죠. 그래서 큰 차이가 안 난다. 그래도 이해가 안 갔죠. 이게, 이게 이렇게 됐고, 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룹이 엠에스티알이 또 아주 걔네가 팔십만 개인가 가지고 있다죠? <clears throat> 비트코인? 팔십만 개가 가지고 있으면 엄청난 거죠. 지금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 중에 거의 뭐 이천만 개가 이제 다 끝났나요? 죽은 코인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그러면은 응? 얼마 안 남은 건데, 이제는 하루에 사백오십 개씩 채굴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내 삼 년 있다 사월 달 되면요, 또 반감기가 와서 그때는 하루에 이백이십오 개씩 그거밖에 못 채굴합니다. 그 진짜 희소성이, 희소성이 엄청난 거죠. 희소성이. 그러니까 참 이 시나리오를 볼 때는 비트코인을 안 살 수가 없어요. 뭔가, 뭔가 좀 이, 금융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런 사람이라면 비트코인을 투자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거기에다 꿈을 태우면서 정말 하루하루 이 삶을 벗어나겠다라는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 없죠. 근데 이번 사이클이 아주 그냥 배신을 세게 때렸어요. 이번 사이클이. 기관이 오는 바람에, 기관이 오는 바람에 환호성을 쳤죠. 기관이 들어와서 뭐 얼마 산다, 뭐, 뭐 이티에프 만들고 정말 환호성을 쳤죠. 근데 그게 결국은 개미들의 피눈물로 돌아온 겁니다. 그죠? 기관이 안 들어왔으면은 사이클이 유지됐겠죠. 이번 주 세 번째 메이저 사이클인데 유지됐겠죠. 근데 기관이 들어오는 바람에 제가 볼 때는 다이내믹이 완전 바뀐 거예요.
완전 바뀌어서 피크도 없고 급락도 이제 덜 할 거고, 이번이 지나봐야 아는 거죠. 이번이 지나보면 이제 새로운 사이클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죠? 재작년까지는 순전히 개인이 달겨드는, 개미가 달겨드는 사이클이었다면 이번 사이클부터는, 그죠? 이번에 이미 겪고 있는 사이클부터는 기관이 들어와서 이제 코인이 평준화되는 거죠. 그래서 두고 보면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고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고 살짝 자산의 평준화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개미는 또 나가죠. 왜? 매력이 없으니까. 그죠? 사 년 투자해서, 어? 뭐, 뭐, 이번 사이클도요. 근데 맨 최저점에서 피크까지는요, 한 여섯 배 올랐어요. 맨 최저에서 제일 피크 십이만 팔천까지는요, 한 여섯, 다섯 배, 여섯 배 올랐어요. 많이 올랐죠. 근데 문제는 그 저점과 고점을 정말 딱 잡는 사람은 없고, 그죠? 그런 사람은 참 드물고, 또 엄격하게 말해서 그래요, 한 다섯 배 먹었다 칩시다. 안전하게 빅테크 가도 뭐 다섯 배까지는 아니지만 매력이 떨어지는 거죠. 네, 매력이 떨어지는 거죠, 비트코인에. 그래서 다음 사이클은 또 오를지도 모릅니다. 더 또, 왜냐면 개미가 나가고요. 알트는 거의, 거의 많이 망했다고 보면 되죠. 알트는 진짜로. 왜냐하면 비트가 그렇게 가야 알트가 가는 건데, 비트가 이제 예전처럼 가지 않으니까, 그죠? 알트는 거의 망했다고 보면 됩니다. 뭐. 자, 그러면 어떡하냐? 일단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예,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기다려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시장을 떠나진 않습니다. 시장을 떠나지 않고 관망하고 있다가요. 이제 관망하고 있다가 제가 저, 저는 구만 삼천 모두 다 얘기하죠. 구만 삼천 이상으로 올라갈 때 들어가죠. 지금 낮게 들어가도, 지금 들어가도 좋잖아요. 근데 이거 계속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나가지도 못해요. 못 나가요.
저 구만 삼천 되면은 이제 나가는 거죠. 아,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이제 올라가는 추세가 있으니까 이 차, 이 차 이제 작년처, 아니, 저 저번 사이클처럼 쌍봉이 난다면, 저번 사이클에 육만 쌍봉 두 번 났잖아요. 그런 거 같이 이게 다시 뭐, 어, 한 십이만, 십삼만 쌍봉 한 번 난다면은 들어갈 가치가 있죠. 그래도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조금의 가치가 있죠. 근데 안전하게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올라가는 추세를 완전히 본 다음에. 아니면 지금 들어가면 나중에 올라가면 많이 먹겠지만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어떻게 알아요. 아직은 비관론이 더 대세예요. 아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얘기했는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이제 뭐, 뭐 판다 그런 순간 그냥 완전, 완전히 그냥 끝나는 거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도 거의 반토막 됐을 거예요. 야, 참 그게 와, 알다가도 몰라요. 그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또 따라한 회사들도 대박 작살 났죠, 뭐 다. 그래서 이번 주 진짜 중요하다. 근데 이번 주도 뭐 없고 지지부진 팔만 대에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끝난 거죠. 거의 끝난 거죠. 그냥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번 주의 향방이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큰일이 없는 이상 아마 그냥 또 박스권, 그죠? 팔만 초반에서 중반에 박스권을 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렇게 가면 이제 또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번이 이렇게 됐으니까 다음이 또 기대가 될 수도 있어요. 다음 사이클이 개미가 다 빠지고 정말 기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이런 지지부진한 사이클이 한 번 더 연결된다. 그러면 이제 끝난 거죠. 다음 해 사이클을 이제 보면은 정말 비트코인의 어? 전망 성패를 보는 거죠.
다음 사이클도 이렇게 지지부진하다 하면 안 들어가죠. 이 답답하고 이, 어, 위험한 비트코인장을 누가 들어갑니까? 그죠? 안 들어가죠. 리스크에 비해서 리워드가 너무 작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고, 다음 사이클에 이제 대박이 나면 다시 이제 다시 또 불을 지피는 거예요. 저 다음에 꼭 들어갑니다. 이게 정상적인 사이클로라면 내년 말부터 내후년 초에 이제 다시 바닥 치거든요. 바닥 치면요 육만 밑으로 갑니다. 육만이나 육만 밑으로. 그때 사요. 그때 사면은 이십만 넘죠. 다음에 피크는. 왜냐하면 최소한 두 배는 가니까. 육만에서 십이만 팔천 갔으니까. 이십만 넘으면은 이십사만 오만 되면은 육만에서 사면 육사 이십사, 네 배입니다. 네 배예요. 사 년에 네 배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리스크하지 마 아직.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들어갈 용의가 있습니다. 그죠? 네다섯 배, 잘하면 다섯 배, 네다섯 배 보니까 저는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한 번 더 하는 거죠. 아이고야, 이거 뭐냐. 참 별, 별, 저런 차가 다 있네요. <laughs> 저 도로, 도로에서 낙엽을 인도로 치운다. 그죠? 그건 의미 있는데 저 뭐 어떡할까요? 저를 다 빨아들여요. 또 미국은 장비로 다, 장비빨로 다 삽니다. 저 뭐 사람이 손으로 할 수 없으니까 장비빨. 우리나라는 환경미화원 분들이 젖은 낙엽 쓸죠. 이 활엽수가 이게 보긴 좋은데, 야, 그 낙엽이 정말 어마무시해서 아주 가을만 되면 보는 제가 다 끔찍스럽습니다. 자, 그래 아무튼 다음 사이클을 도모하기는 아직 좀 이릅니다. 네, 다음 사이클을 도모하긴 어떻게 기다립니까? 또 사 년을. 사 년 있으면 나이가 몇 살입니까? <laughs> 애도 벌써 대학 가가지고, 응?
대학교 이 학년 되겠네요. 일 학년, 일 학년 되겠네요. 그래서 아직은 지켜보고, 그죠? 마지막, 마지막 설거지 전에 한번 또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야죠. 네. 한 지금 생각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게 일어나, 제 그 기대가 한 이십 퍼센트밖에 없는데 그냥 두고 봐야죠. 네, 두고 봐야죠. 자, 오랜만에 또 학교 오면 또 일이 산더미일 겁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내일 아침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